거룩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저를 구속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하늘 법정에 나아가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구하며 저의 재정 문제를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온 우주와 땅의 모든 것을 소유하신 분이십니다. 저 또한 주님께 속한 자로서 주님의 공급하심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지금 저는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이에 대한 하나님의 돌보심과 공의로운 판결을 간구합니다. 주님, 저의 죄와 실수가 사탄에게 빌미가 되어 재정적인 축복을 가로막고 있다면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다시 한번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의 불신앙, 잘못된 재정관리, 성경적 원칙을 따르지 못한 점이 있다면 깨닫게 하시고 돌이킬 수 있는 힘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탄이 저의 가난과 결핍을 주장하며 저를 정죄하려 할 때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대적합니다. 주님께서 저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를 깨뜨리셨으므로 저는 더 이상 가난과 궁핍의 종이 되지 않음을 선포합니다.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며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주님, 저에게 지혜를 주셔서 재정을 올바르게 관리하게 하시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며 주님의 나라를 위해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또한 저에게 풍성한 축복을 주셔서 더 많이 나누고 베풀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주님, 지금 제 삶에 닫혀있는 경제적인 기회의 문이 있다면 열어주시고 사탄이 가로막고 있는 축복의 통로가 있다면 그것을 제거하여 주옵소서. 부당한 손실과 악한 자들의 착취, 불법적인 갈취, 금융적 사기, 예상치 못한 경제적 손해가 저의 재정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시고 주님의 정의로운 판결로 모든 억울한 사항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도둑이 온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욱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저는 더 이상 원수가 저의 재정을 움켜쥐고 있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하늘 법정 앞에서 청합니다. 원수가 차지한 모든 것을 다시 되찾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보혈로 인해 저를 대적하며 불리하게 작용하는 모든 법적 고소와 원수의 주장들이 완전히 무효화되도록 하소서. 사탄과 악한 세력이 합법적으로 내세우는 모든 고소장과 증거 자료들을 불태워 소멸시키시고 그 어떠한 흔적도 남지 않도록 깨끗하게 지워주소서. 제 삶에 작용하는 모든 저주와 결박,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신 부당한 재앙과 방해 요소들이 완전히 제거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친히 그 모든 것을 거두어 가시고 자유와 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의 삶 속에서 잃어버린 것들, 속임수와 어둠의 권세 아래 놓였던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복될 것을 선포합니다. 공의로우신 재판장이신 하나님, 저는 하늘 법정에서 주님의 의로움을 받아 담대히 나아갑니다. 주님의 의로운 판결이 저의 삶과 재정 가운데 선포되기를 원합니다. 하늘의 창고를 여시고 제가 잃었던 모든 것을 회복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하나님의 형통함이 저의 삶과 사업, 재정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원수가 불법적으로 빼앗아간 저의 모든 재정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되돌아올지어다. 도둑이 잡히면 칠 배를 갚아야 하느니라. 기록된 말씀을 붙잡고 저는 잃어버린 모든 재정과 물질이 일곱 배로 회복될 것을 믿고 선포합니다. 이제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자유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주님, 하늘의 권세로 원수가 빼앗아간 것을 되찾게 하시고 저를 위한 유리한 판결을 내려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모든 죄의 값을 지불하시고 저주의 짐을 짊어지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얻게 되었습니다. 의로운 자의 기도는 강력한 능력이 있으며 우리는 주님의 공의 안에서 반드시 응답받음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그러므로 지금 하늘 법정에서 선언하오니 나의 재정 문제는 이미 주님의 승리로 확정되었으며 우리를 고소하고 공격하는 모든 것들은 주님의 공의로운 심판 아래 무력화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하늘에서 이미 이루어진 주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온전히 성취되게 하시며 이 모든 과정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강력한 증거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이루시는 신실하신 은혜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저는 이미 응답받았음을 믿으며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려드립니다. 주님은 신실하신 분이시며 저를 더 큰 축복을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를 의뢰하라. 너희에게 영원한 힘이 되시리라. 저는 주님을 의뢰하며 신뢰합니다. 주님, 저의 재정을 주님의 손에 다시 맡깁니다. 저를 강하게 하시고 더 넓은 그릇을 준비하게 하시며 하늘의 공급하심을 온전히 경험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